여러분, 제 메이크업 변천사 다들 아실까요? 거의 십오 년 하다 보니 어떤 포인트에서 메이크업 퀄리티가 올라갔는지 보여요. 이런 댓글도 받았고. <laughs> 그래서 최근에 업그레이드된 제 메이크업 화잘알 포인트. 일단 눈썹만 잘해도 화장 진짜 잘해 보이잖아요. 제일 중요한 건 long lasting. 거기에 뭉침없이 고른 톤, 은은하면서 존재감 있게. 이거는 무조건 단계별로 조금씩 양 조절이에요. 오늘 눈화장은 언더 색감이 돋보이는 조합. 그리고 블러셔. 얼굴에서 가장 넓은 부위라 중요하거든요. 블러셔가 잘 보이려면 톤 정리 먼저. 저는 쿨 톤이라 라벤더 포그 베이스 화사하게 잡고 밀크베리로 블러셔 올릴게요. 그리고 꼭 툴을 사용해 주셔야 블렌딩이 완벽하게 됩니다. 오늘은 핑거 퍼프 사용해서 중앙부터 톡톡 두들기면서 펼쳐주면 뽀용 맑은 수채화 발색. 음, 치크밤 제형이 살짝 단단해서 뭉침없이 컬러 올려주기 좋거든요. 아, 색감 진짜 예쁘죠? 세 번째, 립 바르고 꼭 주변 톤 정리. 이걸 해야 립이 돋보이고 하관 피부톤이 균일해 보이면서 얼굴형도 예뻐 보이고 오, 그 립 뭐예요? 이런 질문을 받게 되거든요. 여기에 오버립으로 마무리. 퀄리티가 확 올라갔죠. 오늘 사용한 제품은 모두 올영에 있고요. 특히 이 조합들은 웬만한 베이스 디테일에 두루두루 사용 가능하니까 완전히 추천.